경사스럽다 뻔히. 저는 슈퍼팬 라이트 코드를 획득해 축하하면 건배 뻔히. 건배요. 어, 어, 아, 어찌되나 싶었는데 고생한 보람이 있어. 두 번 다시 그런 일은 겪고 싶지 않아요. 이제 마지막 그랑프리 참가 신청할 수 있어 뻔히. 이 기세로 단번에 우승하자 뻔히. 응, 겨우 진짜 팀이 됐는데 그랑프리에서 꼭 우승하자. 제 능력만 있으면 식은 죽 먹기죠. 이제야 널 먹을 수 있어. 나 엄청 기대돼. 우승한다면 뻔히 결승은 이루어져도 식욕은 여전하구나. 어리석을 소리. 신급 아이돌이 되는 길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요. 제니스, 당신들은 겨우 입궁에 다다랐을 뿐이죠. 지금으로서는 다음 그랑프리에서 우승해야 해요. 지금보다 몇 배는 더 노력을 해서 확실하게 우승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각자 터득해야 합니다. 맨 먼저 페퍼! 당신은 스텝은 제멋대로라 정확성이 부정, 부족해요. 노는 잘하지만 생각만 하지 말 것. 칠이, 당신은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. 예. 저는 여신의 여동생 제니스가 택한 아이돌. 그 긍지와 책임은 충분히 자각하고 있어요. 신급 아이돌이 되기 위해서라면 무슨 말이든 다 들을게요. 그래요, 칠이. 정말 이끄는 보람이 있는 애군요. 목표는 어디까지나 신급 아이돌이다 뻔히. 네. 응? 그랑프리 우승팀은 언니의 택티를 선사받을 수 있어. 그때가 바로 택티를 가져갈 최고의 기...